아니, 그냥 좋아해요, 사진 찍는 거.
음,
그래서 좋아하는 사람들 사진 많이 찍어줘요.
음.
와, 좋아하는 사람들.
아까 어떻게 찍었는지 딱 볼게요.
음, 아. <laughs> 알겠어. 그래서 찍어주면은 사람들이 프로필로 많이 하더라고요. 핸드폰으로 이렇게.
아, 진짜요?
그런 거. 이, 그 버디, 버디버디가 아니고.
사이드? 버디버디 사이드?
아니, 버디버디가 아니고, 그,
버디버디요?
뭐야, 자, 무슨 말이야?
버디버디요?
버디버디? 버디버디가 왜 나와 갑자기?
큰일 났다. 팔십삼이네.
왜? 진짜?
마흔, 마흔 둘이구나. 아, 나 마흔 셋.
아니요 누나, 저도 팔군데 버디버디는 썼어요.
진짜?
수빈 씨는요?
어, 전 버디버디 이름만 알아요.
어디서 들어봤어요, 버디버디?
저는 저희 누나가 구십 년생, 저보다 열 살 차이 나갖고.
누나가 약간 보니 씨 나이대랑 비슷할 것 같아요. 보니 씨 친구 정도 될 것 같아요. 룩이 어때요?
아, 앞만 봐도 저희 누나보다 어려 보이시긴 하는데.
아, 왜 그래요?
아,
누나한테 어떻게 하려고 그래, 나중에 방송 나가면.
그런 거. 이, 그 버디, 버디버디가 아니고.
사이드? 버디버디 사이드?
아니, 버디버디가 아니고, 그, 지금 최근 Instagram? 프로필?
<laughs> 아, 음.
아, 그런 거.
아, 그런 거.
아, 당황했어, 당황했어.
아, 얼굴 빨개졌다.
버디버디도 했어요?
알아요? 버디버디 월요일 같이 생겼는데.
<laughs> 듣기는 해봤어요. 들어, 들어는 봤어요.
어.
어, 들어본 것도 와.